안녕하세요. 부동산검증소입니다. 부동산 시장에는 보이지 않는 3년의 시차가 존재합니다. 아파트는 인허가를 받고 착공에 들어간 뒤 입주까지 통상 3년 정도의 물리적인 시간이 필요합니다. 쉽게 말해서요. 2023년에 땅에 삽을 뜬 아파트가 2026년에야 비로소 사람들이 들어가 살 수 있는 집으로 완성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즉, 2023년의 착공 실적이 결국 2026년 입주 물량이라는 성적표를 결정짓게 되는 거죠. 많은 분들이 지금 당장 눈앞에 보이는 금리 흐름이나 매매 호가의 등락에만 집중하십니다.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데이터를 들여다보며 발견한 진짜 위기의 파도는 조금 다른 곳에서 오고 있더라고요. 바로 2026년 전세 시장입니다. 오늘 방송에서는 막연한 공포심을 조장하는 게 아니라 철저하게 수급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요. 공급 부족이 심각해지면서 구조적인 전세가 상승이 우려되는 수도권 top5 지역을 심층 분석해드리겠습니다. 본격적인 지역 분석에 앞서서요. 우리는 왜 하필 2026년이라는 숫자에 주목해야 하는지 그 사라진 3년의 타임라인을 먼저 함께 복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시계를 잠시 2022년 하반기로 돌려보겠습니다. 기억하실 겁니다. 레고랜드 사태로 시작된 채권 시장의 공포, 그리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한 원자재 가격의 폭등. 당시 건설 현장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네, 맞습니다. 완전히 올스톱이었습니다. 건설사들은 리스크 관리를 위해 신규 수주 자체를 포기했고요. 심지어 인허가를 이미 받아놓은 땅조차도 공사비가 너무 급등해버려서 착공을 계속 미뤘습니다. 실제로 국토부 데이터를 보시면 2023년 주택 착공 실적은 최근 고점 대비 절반 수준으로 급감했죠. 절반입니다. 부동산 시장에는 불변의 법칙이 하나 있습니다. 씨앗을 뿌리지 않으면 거둘 열매가 없다. 2023년에 멈춰섰던 건설 현장의 여파는 3년 뒤인 2026년에 입주 물량 급감이라는 확정된 미래로 고스란히 돌아오게 됩니다. 이것은 예측의 영역이 아닙니다. 이미 높은 확률로 결정된 구조적 흐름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여러분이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있습니다. 아, 그럼 2026년에는 공급이 부족하니까 수도권 아무데나 사두면 다 오르겠구나. 절대 아닙니다. 2026년 시장의 핵심 키워드는 단순히 부족이 아니라 철저한 양극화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top5 지역은 공급이 끊기는 곳들입니다. 하지만요, 반대로 2026년에도 여전히 물량이 쏟아져 나와서 전세가 방어조차 안 되는 지역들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 인천의 일부 외곽 지역이라든지 경기도 남부의 평택, 화성 외곽 같은 곳들은 여전히 소화해야 할 물량이 남아있거나 대체 공급지가 계속 생겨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요, 모든 배가 다 함께 뜨는 밀물이 아니라는 겁니다. 공급이 부족한 희소 지역과 공급이 계속 넘치는 과잉 지역의 전세가 차이가 극명하게 벌어지는 디커플링, 그러니까 탈동조화 현상, 이게 2026년의 진짜 모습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분석해드리는 이 5개 지역이 더더욱 중요한 겁니다. 남들은 다 떨어지거나 보합일 때 이 지역들은 혼자서 튀어 오를 수 있는 곳들이니까요. 혹시 이런 의문 가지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금리도 아직 높은데 집값이 오르겠어? 공급 좀 부족하다고 폭등은 너무 과한 해석 아니야? 여기서 우리는 매매 시장과 전세 시장을 철저히 분리해서 봐야 합니다. 매매는 가수요가 붙습니다. 집값이 오를 것 같다는 기대감이나 심리가 가격을 만들죠. 그래서 금리가 높거나 경기가 안 좋으면 매수 심리가 꺾이면서 가격이 떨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전세는 다릅니다. 전세는 100% 실거주 수요입니다. 내가 살 집이 필요한데 금리가 높다고 해서 길거리에 나가서 텐트 치고 살 수는 없지 않습니까? 결국 전세 시장은 심리가 아니라 지금 당장 들어가서 살 수 있는 집이 몇 채나 있느냐 하는 수급 논리가 가격의 90% 이상을 결정합니다. 2026년에 입주 물량이 끊긴다는 건 실거주할 집의 개수 자체가 모자란다는 뜻이고요. 이는 필연적으로 전세 가격 상승으로 직결됩니다. 그리고 전세가가 오르기 시작하면 어떻게 될까요? 매매가의 하단을 받쳐주면서 밀어 올리는 이른바 갭 메우기 현상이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지역 분석에 들어가겠습니다. 오늘 제가 사용하는 분석 공식은 간단합니다. 인구수 곱하기 0.5%입니다. 이 수치는 학계나 국토연구원 등 주요 기관에서 주택시장을 분석할 때 범용 추정식으로 자주 활용하곤 합니다. 단순히 인구를 비례로 나눈 게 아니라요. 연간 신규 가구 형성률을 보수적으로 환산했을 때 유효한 범위의 값이라는 점을 먼저 말씀드립니다. 이 공식을 대입했을 때 2026년 공급이 턱없이 부족해서 전세난이 우려되는 수도권 top5 지역을 지금부터 5위부터 공개하겠습니다. 본격적인 순위 공개 전에 많은 분들이 믿고 계신 동아줄 하나를 점검해 봐야겠습니다. 바로 3기 신도시입니다. 에이, 그래도 정부가 3기 신도시 짓고 있는데 2026년쯤 되면 입주해서 전세 시장이 좀 풀리지 않을까 생각하시나요? 죄송하지만 답은 아니오입니다. 2026년은 3기 신도시의 혜택을 전혀 받을 수 없는 완벽한 죽음의 계곡 구간입니다. 3기 신도시 중에서 속도가 가장 빠르다는 인천 계양이나 하남 교산조차도요. 본청약 일정과 실제 공사기간을 감안하면 빨라야 2027년 말, 보수적으로 잡으면 2028년 이후에나 실제 입주가 가능합니다. 즉, 2026년은 어떤 상황이냐면요. 기존 신축 입주는 이미 끝났는데 3기 신도시 입주는 아직 한참 먼 완벽한 에어포켓, 즉 공백기라는 겁니다. 정부의 공급 대책 발표만 믿고 막연히 기다리다가는 2026년 전세 대란의 파도에 그대로 휩쓸릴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top5 지역은 그 충격이 가장 먼저, 가장 세게 닿을 곳들입니다. 먼저 5위는 경기도 안양시입니다. 안양시는 평촌 신도시를 중심으로 학군 수요와 거주 만족도가 매우 높은 지역이죠. 서울 출퇴근도 가능하고 생활 인프라도 탄탄합니다. 데이터를 보면요. 2024년과 2025년까지는 재개발 물량이 순차적으로 입주하면서 시장이 다소 안정될 수 있습니다.
오히려 여유로워 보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문제는 2026년부터입니다. 이때부터 입주 그래프가 적정 수요선 아래로 급격히 내려갑니다. 마치 절벽에서 떨어지듯이요. 여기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디테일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주변 지역과의 동조화 현상입니다. 안양만 부족한 게 아닙니다. 보통 안양의 전세가가 너무 오르면 어떻게 하죠? 실수요자들은 인접한 의왕시나 수원, 장안구 쪽으로 이동하는 수요가 자연스럽게 생깁니다. 그런데 데이터를 보면요. 2026년에는 이 주변 도시들도 약속이나 한 듯이 동반 공급 절벽에 들어갑니다. 무슨 뜻이냐면요. 안양 세입자들이 도망갈 비상구가 완전히 잠긴다는 겁니다. 대체지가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울며 겨자 먹기로 오른 전세금을 받아들여야 하는 상황이 되는 거죠. 전세 가격이 하향 조정되기 어려운 단단한 구조가 형성될 가능성이 큽니다. 4위는 하남시입니다. 하남은 미사, 감일, 위례신도시 등 그동안 공급이 굉장히 활발했던 지역이죠. 그런데 2026년은 완벽한 공급 공백기에 해당합니다. 다음 타자인 교산신도시 입주 전까지 신규 물량이 거의 전무합니다. 여기에 더해서요. 서울 강동구와 송파구의 입주 물량까지 줄어들면서 서울의 전세 수요가 하남으로 넘어오는 현상. 이건 이미 과거 사이클에서 여러 번 검증된 패턴입니다. 하지만 제가 진짜 경고하고 싶은 부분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전세가율의 함정입니다. 지금 하남의 전세가율이 50%대라고 해서 안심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아직 여유 있네, 괜찮네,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죠. 하지만요, 2026년 공급이 끊기면 어떻게 될까요? 매매가는 그대로 보합이더라도 전세가는 수직으로 상승할 수 있습니다. 전세가율이 55%, 60%를 뚫고 계속 올라가는 순간, 그때는 실수요뿐만 아니라 갭 투자를 노리는 투자 수요까지 시장에 붙게 됩니다. 전세가 상승이 매매가를 자극하는 도화선이 될 확률이 가장 높은 곳, 그곳이 바로 하남이라는 점을 반드시 명심하셔야 합니다. 3위는 경기 서북부의 대장 고양시입니다. 이곳은 GTX-A 개통이라는 교통혁명과 공급 지연이 정면으로 충돌하는 지역입니다. 서울 접근성이 획기적으로 좋아지면서 수요는 폭발하는데 정작 받아줄 집이 부족한 전형적인 수급 불균형 구간이죠. 이쯤 되면 고양시를 좀 아시는 분들은 이렇게 반문하실 수 있습니다. 일산 장항지구의 입주 물량이 좀 남아있지 않냐고요. 맞습니다. 있습니다. 하지만 냉정하게 팩트를 체크해봐야 합니다. 장항지구는 아직 인프라가 충분히 갖춰지지 않았고요. 무엇보다 핵심지인 덕양구 화정, 삼송, 그리고 킨텍스 주변과는 수요층 자체가 다릅니다. 핵심지의 공급은 사실상 0에 수렴합니다. 외곽의 물량이 조금 있다고 해서 선호도 높은 중심지의 전세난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수요는 GTX 역세권으로 몰리는데 정작 그곳엔 새 아파트가 없다. 이 불일치가 가격 상승의 가장 큰 동력이 될 겁니다. 2위는 성남시입니다. 판교와 분당의 양질의 일자리가 계속해서 늘어나면서 적정 수요 자체가 꾸준히 증가하는 곳입니다. IT 기업들, 연구소들이 계속 들어오고 있죠.
하지만 확정된 2026년 입주 물량은 어느 정도냐면요. 적정 수요의 20% 수준에도 미치지 못합니다. 여기에 결정적인 한 방이 더 있습니다. 바로 1기 신도시 재건축에 따른 이주 수요입니다. 분당 선도지구로 지정된 단지들의 세대수만 합쳐도 수천 세대가 넘습니다. 이분들이 재건축으로 이주가 본격화될 조짐을 보이면 과연 성남시 내에서만 움직일까요? 아닙니다. 용인 수지나 광주까지 파급력이 퍼져나갑니다. 과거 서울 반포나 둔촌주공 재건축 때 학습하셨을 겁니다. 대규모 이주가 시작되면 해당 지역 전세가는 단기간에 1억, 2억씩 호가가 뜁니다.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실제로 그렇습니다. 그 현상이 2026년 성남과 분당에서 재현될 수 있다는 겁니다. 단순한 부족이 아니라 인위적인 멸실이 만드는 거대한 파도, 이걸 주의 깊게 보셔야 합니다. 대망의 1위는 서울특별시입니다. 서울의 2026년은 수급 불균형의 정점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적정 수요 4만 7천 호 대비 입주 예정 물량은 1만 호 안팎 수준으로 추정됩니다. 적정 수요에 크게 못 미치는 역대급 공급 가뭄입니다. 하지만 서울의 진짜 문제는 아파트만 부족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여기서 빌라 기피 현상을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전세 사기 이슈 이후로 어떤 일이 벌어졌죠? 빌라나 오피스텔 전세 수요가 아파트로 대거 넘어왔습니다. 돈을 더 주더라도 안전한 아파트에 살겠다는 심리가 팽배합니다. 원래 아파트 수요가 100이었다면 지금은 빌라 탈출 수요까지 더해져서 150, 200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공급은 어떻습니까? 10분의 1 토막이 났습니다. 수요는 2배로 늘었는데 공급은 바닥이다. 이건 단순한 가격 상승을 넘어서 시장 가격의 왜곡이 일어날 수 있는 위험한 시그널입니다. 서울 전세 시장이 가장 우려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다가올 2026년 우리는 어떤 포지션을 취해야 할까요? 상황별로 구체적인 행동 강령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해당 지역 전세 세입자분들입니다. 가장 주의가 필요합니다. 만약 전세 만기가 2026년 상반기에 도래한다면 집주인이 보증금을 올려달라고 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가능하다면 계약갱신 청구권을 아껴뒀다가 이때 사용하시거나 아니면 2025년 중에 미리 반전세나 월세로 전환해서 보증금 인상분을 방어하는 협상을 선제적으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둘째, 무주택 실수요자분들입니다. 집값 더 떨어지면 사야지 하고 기다리시나요? 앞서 말씀드린 5개 지역은 전세가율이 오르면서 매매가가 방어될 확률이 큽니다. 청약을 노리신다면 3기 신도시 사전 청약을 계속 두드리시고요. 기축 매수를 고민하신다면 전세가율이 60에서 70% 선을 넘어서는 시점을 매수 타이밍으로 잡으십시오. 전세가가 밀어올리는 장세는 생각보다 무섭게 옵니다. 셋째, 투자자분들입니다.
지금 당장 들어가라는 게 아닙니다. 하지만 공급이 없는 곳은 결국 가치가 오릅니다. 특히 서울이나 성남처럼 일자리가 탄탄한 곳의 전세가 상승분은 투자금을 줄여주는 레버리지 역할을 합니다. 지금은 역전세 우려가 있는 단지들이 급매로 나오겠지만 2026년이 다가올수록 그 물건들은 빠르게 잠길 겁니다. 급매물 소진 속도를 매주 체크하십시오. 이 부분은 조금 예민한 이야기일 수도 있지만 시장의 원리를 알기 위해서 꼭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전세가가 오르면 왜 무서운 줄 아십니까? 단순히 주거비가 비싸져서가 아닙니다. 바로 투자자의 진입 장벽을 낮춰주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매매가 10억, 전세가 5억인 아파트가 있다고 칩시다. 갭이 5억이죠. 투자자가 들어가기엔 좀 부담스럽습니다. 그런데 2026년 공급 부족으로 전세가가 7억까지 치솟는다고 가정해봅시다. 매매가가 그대로여도 갭은 3억으로 줄어듭니다. 이때 시장에는 어떤 인식이 퍼지게 될까요? 3억이면 서울 핵심지 인근을 사둘 수 있네? 즉, 전세가 폭등은 실수요자에게는 고통이지만 대기 중인 유동성에는 지금이 들어갈 타이밍이라는 신호탄이 됩니다. 전세가가 밀어올리고 투자 수요가 받쳐주면서 매매가까지 튀어 오르는 전형적인 상승장의 초입. 2026년 top5 지역에서 가장 경계해야 할 시나리오가 바로 이겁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안양, 하남, 고양, 성남, 그리고 서울. 이 지역들은 2026년에 적정 수요 대비 현저히 낮은 입주 물량이라는 공통된 데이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무조건 폭등한다고 단정 짓기보다는요, 공급 부족으로 인해 전세 가격이 떨어지기 힘든 구조적 환경에 놓여 있다고 해석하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시장은 늘 감보다 먼저 수급 데이터로 그 방향을 드러냅니다. 오늘 분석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부동산검증소였습니다.